팽아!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. 먹방 유튜버로 돌아왔는데요. 오늘은 제가 김장철이어가지고 할머니 댁에 와가지고 오늘 곱창 먹방을 할 겁니다. 와! 자, 그럼 먹어볼게요. 제가 이게 오랜만에 먹는 거라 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깻잎부터. 맛있어요. 그리고 당면. 진짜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양배추. 역시 역시. 자, 그래서 여기 말고 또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상추 3개가 있는데 상추로도 먹어볼 거예요. 원래 곱창에다가는 깻잎하고 상추죠. 근데 깻잎이 없으니까 상추로 먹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싸서 이렇게 쌌어요. 그리고 얘를 말아줘요. 그리고 이렇게 한 입에 넣으면 맛있어요. 진짜 맛있고요. 진짜 깻잎하고 곱창 먹을 때 깻잎하고 상추가 없으면 안 될 지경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 정도로 진짜 맛있다는 소리입니다. 그럼 저도 이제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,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뺑빠! 안녕!